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어, 지금 오늘 되게 궁금해하시는 포드 익스플로러 크루즈 컨트롤의 그 윗단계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제 후배 봉경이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어, 누르면 돼요. 어, 저기 이제 여기 보면 요거를 이제 버튼을 누르시면은 on이 이제 생겨가지고 이제 저기 가운데 이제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제 차간거리를 어, 버튼으로 이렇게 낮추고 올리고 이제 하면 됩니다. 지금 한 칸당 약 한 앞차의 거리 한 십오 미터 정도 되시고, 지금 속도는 안 나와 있는데 지금 차간거리를 맞추신 다음에 속도를 이렇게 이제 버튼을 위로 세트 플러스해서 올리면은 보이시죠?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서울 의정부 우측 방향으로 고속도로 출발합니다.
백육 킬로미터, 뭐 백사 킬로미터 이렇게 뭐 낮추고 올리고 해가지고 지금 한 백 킬로미터로 맞추면은 지가 알아서 차간거리 이제 유지해가면서 쭉 그냥 자동주행을 하는 겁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에 우측 방향으로 고속도로 출발합니다.
뭐 브레이크도 밟을 필요 없고 악셀레이터도 밟을 필요 없고 쭉 그냥 저 저런 차가 이제 끼어들잖아요. 끼어드는 거에 맞춰가지고 또 이제 그 상황을 이제 쫙 이제 그 자동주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방향으로 고속도로 출발합니다.
이제 곧 삼월이 다가와서 굉장히 따뜻한 날이네요.
약 칠백 미터 전방에.
예, 오늘도 좀 행복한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